반갑습니다. Realtor 필립입니다. 저는 지금 랭리에 나와 있는데 뭐 때문에 왔느냐? 오늘 랭리의 이제 저층 콘도에 전매 매물, 어쩌면은 가격 좋게 괜찮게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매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. 요 지금 예상 완공일이 십일월 달이거든요. 그러면 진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래서 랭리 쪽으로 윌로비 쪽으로 해가지고 금세 이사를 생각을 하시는 분, 타운하우스 아닙니다. 저층 콘도입니다. 콘도에 들어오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한테 해당 사항이 될 텐데, 사이즈가 지금 구백삼십 정도 square feet 되고 two bed two bath입니다. 그리고 주차장이 두 칸이 있고 그 다음에 락커 하나 있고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일월 예상 완공 입주입니다. 그래서 요 상황이 조건이 맞으신 분들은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가격하고 더 디테일한 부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제가 지금 알아본 바로는 가격이 어, 괜찮아요. 어, 이 정도 가격선에서 이걸 지금 만약에 살 수 있으면 어, 괜찮겠다. 이 정도면. 그렇다고 해서 뭐 이런 집이 십만 불, 이십만 불, 막 삼십만 불 이러진 않습니다. 당연히 현재 시세보다 이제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거지. 네. 자, 그래서 랭리 전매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, 지금까지 Realtor 필립이었고요. 들어가십시오.